이곳은 바로 해운대 경동 샘차 샘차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입면 분할창으로 작은 방이 되어 있어 너무나 큰 타일이 디스키를 한, 한 장씩 해라. 타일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 전부 다 들어간다. 제일 비싼 게 이제는 뭐 싼 게 없으니까 지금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지금 왜냐면 공사장이 저희를 불렀습니다. 지금 해운대에서 유일하게 이제 주상복합 중에 선분양한 단지가 없었거든요. 경동은 전부 다 후분양했었는데 이거는 또 선분양을 했습니다. 지금 만약에 구매하시게 되면 사 년 뒤에 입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금액을 들었는데 사실 놀랬어요. 그리고 여기는 경동에서 직접 사업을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경동 회장님이 애착을 가지고 한 데다. 사십팔 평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쭉 보시면서 뭘 느끼셔야 되냐면 여기에는 그냥 있는 그대로 그 집이 시공이 된다. 옵션 장난 없고 옵션도 다 수입 가구 용품들로 꽉꽉 채워져 있다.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집이 먼저 보이는 게 아니라 꺾인 장으로 해가지고 장이 먼저 보입니다. 그래서 꺾인 장으로 해가지고 밑에도 하부 이제 간접 조명이 다 들어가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입구 팬트리가 널찍하게 들어가 있다. 일괄소등, 그리고 쿡탑을 차단하거나 엘리베이터 호출하는 요 버튼들이 다 있습니다. 입구 앞에 요렇게 하부장까지 껐다 켜는 걸로 편하게 다 되어 있다. 이제 밑에 평수는 사면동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푸시도 요렇게 해서 오, 입구 들어올 때부터 예, 천이백에 육백 타일이 쫙 마주합니다. 전부 다 무상 옵션이다. 자, 무상을 줄 때는 야, 이게 공짜다 좋다가 아니라 금액이 비싸. 용 스위치가 들어가고 들어왔을 때 상당히 어마어마한 이제 사이즈를 볼 수가 있다. 수전은 이제 그로에라고 요새 인테리어 가보면 굉장히 유행하는 수전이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깔끔한 수전으로 들어가 있고, 예, 요 안에는 뭐 여느 거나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 수전도 전부 다 그로에 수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하부장이 또 넓게 있습니다. 여기 그 환풍기가 하츠 제품으로 여기서는 복합 환풍기라고 되어 있어요. 드라이와 이제 환풍과 온풍과 제습 기능이 같이 들어간, 사실 말하면 비싸기다. 예, 비싼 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들어오셨을 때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껐다 켜는 거, 온도 조절하는 거 수입산 제품으로 들어간다. 들어왔을 때 이제 큰 장, 붙박이장도 다 무상으로 들어간다. 작은 방도 하나. 예, 사십팔 평이다 보니까 방이 그리 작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입면 분할창으로 일단은 작은 방은 되어 있고요. 나오게 되면 여기도 다 타일로, 예, 천이백에 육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 중앙 팬트리, 중앙 팬트리도 널찍하게 되어 있다. 여기 보면 다이손, 다이손도 들어가 있고, <laughs> 그리고 나머지 들어가 있는 공간도 충분하게 넓다. 서브룸 투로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도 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여기는 보통 옵션을 추가해서 돈으로 또 하잖아요. 여기도 무상으로 돼서 엄청 장이 좀 많이 큽니다. 이게 장이 지금 한 팔이 들어가고 안에 옷을 좀 많이 걸게 돼 있어요. 여기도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고, 바로 거실로 가겠습니다. 세대 청정 환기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방이든 어디든 환기하고 청정이 잘 된다. 많이 신경을 썼다. 거실로 바로 오게 되면 이십이 인치 대형 월패드를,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사실 무상이다. 그리고 우리가 있던 여기 이제 입구부터 해가지고 쭉 이어졌던 천이백, 육백도 다 유럽산 포세린 벽타일로 들어가 있다. 그냥 이제 인테리어 자체를 다 해줬다 보면 됩니다. 내 비싸게 분양할 거니까 <laughs> 그냥 난 다 하겠다. 우리가 입면 분할창으로 작은 방이 되어 있었지만 또 거실은 유리난간으로 되어 있어요. 조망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예, 거실이라 보면 되고, 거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다운라이트 조명이 다 되어 있고 실링 팬 요것도 무상으로 전부 다 들어갑니다. 이 한 면이 그러니까 저보다 큰 타일이 한 장으로 들어가요. 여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으로 해가지고 엄청나게 크게 거실을 감싸고 있습니다. 정말 큽니다, 타일이. 배소장의 최첨단, 최첨단 기계. 자, 거실 오 미터입니다. 오 미터. 와, 진짜 넓습니다. 오 미터. 봤을 때, 아, 이거는 사 점 오 미터. 그러니까 거실이 역시 사십팔 평에서 많이 크다. 그리고 천장, 우물형 천장하고는 어떨까? 한 이 점 사 미터인데 이거. 작은 방을 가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글라스 장. 네. 브라운 경으로 해가지고 왔을 때 여기서 이제 뭐 술이라든지 아니면 그릇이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용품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리고 작은 방을 들어왔을 때 위스키를 한, 한 잔씩 해라 하는 위스키 방으로 만들어 놨는데 그냥, 예, 방 네 개입니다. 여기. 예. 여기는 방이 그리 크진 않습니다. 이제 거실을 많이 광폭으로 해놨기 때문에 요 장을 만약에 다 죽이고 방으로 했으면 방이 좀 많이 컸을 텐데, 요거는 이제 주방을 좀 특화해 놓은 인테리어라서 방 자체 하나는 작습니다. 일단은 뭐 다 공짜베이니까, 예, 에어컨 전실 다 들어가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에어컨 여섯 대가 전실에 다 들어가고, 따라라 따라라. 예, 우리가 공짜베이로 하기 힘든, 자동으로 닫힙니다. 지금 나 안 닫았어요. 이거 자동으로 닫히더라. 주방을 좀 특화해 놓은 게 뭐냐면 이 타일 되게 특이하죠. 요거는 선택사항이긴 해요. 뭐냐, 돈을 주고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색깔, 이 패턴대로 시공을 할 건지, 자칫 나는 촌스러울 수 있다라고 하면 요 타일 색깔을 변경을 해서 일반적인 타일 색깔로, 뭐 아마 뭐 베이지 색깔, 뭐 약간 어두운 그레이나 베이지 색깔, 이게 미니멀한 색깔로 다시 들어가겠죠. 타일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쁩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다 무상이다.
네, 회전형.
어, 회전형. 아, C타입 아니네. 아. 빌트인 와인 셀러, 이것도 공짜베이다. 그리고 광파오븐 들어가고요. 삼 구 인덕션이 들어갑니다. 하이라이트 섞인 게 아니라 우리 아까 전에 환풍기 회사 들어갔던 그 회사에서 나온 이제 독립형 후드 들어가고, 여기도 브라운 경으로 해가지고 글라스 상부장이 설치됩니다. 네. 요것도 다 수입산이라 가지고 프레임이 달라요. 프레임이. 경첩이 너무 좋아요, 여기. 그리고 사실 우리 피디님 그게 있잖아요. 고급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뭐가 있어요, 요새?
그 싱크대?
싱크대. 근데 여기는 크뱅이는 안 들어가 있다. 빌트인 음식물 처리기로 해가지고 요 안에 효소를 집어넣어서 바로 물로 나, 나갈 수 있게. 요것도 이제 뭐 되게 비싼 제품이라 하더라고요. 거의 뭐 티비가 안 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식기세척기, 식세기까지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게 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는 전시 품목입니다. 전시 품목이고 요거는 실외기실. 여기 공간은 좀 작아요. 전열교환기까지 하고 다 들어가는데 좀 작은 것 같고, 그리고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다 걷어져야 돼요. 그래야 사이즈가 좀 정확할 것 같고, 안방 자체가 슈퍼 킹 사이즈. 제일 큰 거 침대 놔도 사실은 이 방은 엄청 넓습니다. 요 발코니 같은 경우는 승강식 피난기. 아, 요거는 승강식 피난기라 해가지고, 아, 기계다. 그리고 안쪽으로 와보면 북문이 하나 있고, 드레스룸이 엄청나게 크게 있다. 요것도 거의 방 하나 크기라 보면 돼요. 드레스룸이. 요것도 전부 다 특화로 돼가지고 다 들어간다. 옵션 장난 하나 없이 전부 다 들어간다. 여기 중간에 이거 장부터 해가지고. 와, 근데 이제 이 생각 들어요. 그냥 이게 다 공짜 공짜 하니까 도대체 이게 얼마일까? 어, 다 금액 알고 있거든요. 요것도 다 그로의 수전, 그리고 요것도 다 이제 수입산 비데 일체 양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내 엉덩이는 얘가 책임진다. 요것도 톤이 되게 예뻐요. 네, 안에 들어가 보면 안에 들어, 아, 이거 봐봐. 화장실에 문이 있네. 와, 화장실에 문이 있습니다. 예. 이것도 보면 다 매립이에요 지금. 사실 엄청 깔끔하다. 예. 와, 이거 오, 확실히 좋은 수전은 다르다. 이게 수전 하나에 몇십만 원씩 하거든요. 이런 게. 일단 문이 있다 이 안에. 어, 엄청나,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어, 이 모든 게 왜 이렇게 비싼 가전 가구에 인테리어에 뭐 바닥은 전부 다 포세린 타일에 옆에도 천이백, 육백 타일 전부 다에, 요게 이제 바다 조망 나오는 게 십이 층부터라는데 십이 층 위로가 제일 비싼 게 십팔억 합니다. 십팔억. <laughs> 여러분, 그 테넌바움 십오억 주고 산 것도 의학을 질렀는데 사실 이거는 십팔억입니다. 엘씨티급의 아파트다. 그리고 저층에 조망이 안 나오는 건 한 십사억 정도까지 하더라고요. 그런 걸로 봤을 때 조망을 살리는 게 물론 좋겠지만 오억을 더 주고 갈 거냐, 뭐 사억을 더 주고 갈 거냐. 근데 저는 뭐 어찌됐든 이거 사러 오시는 분들은 조망을 살려서 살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십이억 이상 사실 넘어간 아파트들은 대부분은 그 사세라 생각합니다. 투자라기보다는 자기 만족. 그리고 이 전부 다가 무상이 들어가는 게 저는 한 일억 원치 정도는 들어간다 보거든요. 이 무상으로 들어간 인테리어부터 가전 가구 이런 것들이 다 한 일억 원치는 들어간다 보는데, 그런 것들이 다 받는 거라서 실제는 십사억 하면 십삼억에 사는 거고 십육억 정도 하면 십오억에 사는 약간 그런 효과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조는 진짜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구조, 알파룸 구조로 되어 있고, 거실도 높고 주방도 딱 아늑하게 세팅이 잘 되어 있고, 창 같은 경우도 앞뒤로 양면으로 이제 잘 순환이 될 수 있게, 그리고 상부장을 죽이지 않고 양옆으로 넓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몸만 들어오면 되는 사실 집이긴 합니다. 근데 아, 금액이 너무 무섭습니다. 이게 맞는 건가 요새는. 이게 뭐 찍으러 오면서도 <laughs> 사실 어, 남천자이가 지금 한 십오억 팔사.
지금 사십 평대
그 그렇게 생각하면 해운대를 십팔억, 이게 바다 조망 나온 짱짱하게 제일 높은 층수가 한 십팔억 하니까 어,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사실은 할 수 있거든요.
어,
어, 대연 서밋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십삼억?
십팔억이면은.
남천 서밋은 이제 사천오백 이상이니까 그럼 거기도 한 국평 기준으로 십오억에서 십육억. 그러니까 여기는 사십팔 평을 지금 이제 하이엔드 분양하는 애들의 기준으로 이제 분양을 한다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여긴 주차 대수가 일 점 오 대입니다. 세대수가 사실 이게 아파트가 이백 개가 안 돼요. 주차 대수가 일 점 오 대긴 하지만 자주식 주차와 기계식 주차가 섞여 있다 하더라고요. 주차 타워가 있다 하더라고요. 뭐 그 주차 타워를 제외하더라도 이제 기본적으로 될 수 있는 대수 자체가 좀 된다. 같은 가격에 하이엔드를 보는데 우리는 그 금액의 대형 평수를 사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여기는 사십팔 평을 산다. 집 자체는 엄청 예쁘고 잘 해놨지만 사실 요새 <laughs> 분양가 자체가 너무 의학을 지르니까, 우리 동네 그 저기 반도유보라 바로 옆에 있거든요. 반도유보라도 사실 팔억 구천 구억에 거의 그냥 저기 일반 아파트 지어놨잖아요. 경동도 사실 마, 마지막에는 마피아 털고 나가신 분들, 주변에 있는 아파트 팔고 그냥 실입주로 들어가신 분들 되게 많은데, 물론 해운대는 항상 그래요. 고분양을 했고 미분양이 항상 났었어요. 저 센텀파크부터 엘씨티 라인까지 해가지고 항상 미분양이 났다. 미분양이 나고 나서 그 뒤에 좋아진 겁니다. 대부분. 헤센프도 그렇고 앞에 있는 뭐 아파트도 그렇고 옛날에 구축부터 지금의 신축까지 미분양이 났다가 다 올랐던 게 전적이 있기 때문에 십팔억, 십오억 하면 그 돈씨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그렇지만 사직롯데 사십팔 평 지금 팔리는 금액이 한 십팔억 정도 팔렸거든요. 그런 걸로 계산을 해봤을 때 대단지가 아니라서 그런 거지 금액적인 측면에서는 이게 높다고는 사실 볼 수는 없어요. 다른 데 일 급지 아파트들에 비하면. 그러면 여기는 일 급지 일 등이냐 할 수, 뭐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일 급지 안에서는 일 등은 아니죠. 더 좋은 아파트들이 물론 있고 더 대형 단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나중에 제가 해운대 자이부터 해가지고 이제 촬영 일정이 좀 있거든요. 그 주변에 재개발 아파트들, 재건축 아파트들을 보면 사실 걔네들은 더 비싸게 분양해요. <clears throat> 여러분, 분양가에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우리 이것과 벌어야 되거든요. 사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도 위 나만의 별 그려봐.